안녕하십니까, 더원줄눈입니다. 자, 오늘은 장기동에 있는 네, 한 아파트에 와 있어요. 구축 현장이고요. 그전에는 구축은 웬만하면 저희는 수동 공구를 사용을 했어요. 그라인더를 잘 안 썼는데 에, 계속 구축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요즘 체력적으로 너무 딸려서 자, 다시 그 그라인더를 좀 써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에 그라인더를 새로 장만했습니다. 예전에 이제 제가 미니 그라인더를 썼었는데 얘는 어, 넓은 바닥이나 딱딱한 바닥을 쓸 때는 자꾸 멈추는 게 있어서 배터리도 좀 빨리 달고 그래서 좀 저하고 안 맞는 것 같아서 어, 다른 사람 줘버리고 이거를 유선을 썼었거든요. 그러다가 최근에 다시 예, 수동공구 다른 거를 좀 준비했어요. 디월트라는 제품이고 오늘은 요걸로 한번 작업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요걸로 오늘은 그라인더로 기본적인 일 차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차로 다듬기 하고 그 다음에 청소하고 오늘 약 넣는 거 한번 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바닥하고 어, 안방하고 공용하고 해서 두 가지 바닥이고 예, 오늘 요거 한번 예, 들어갈 겁니다. 자, 바닥은 요 상태가 요래요. 어, 변기가 좀 이가 나가 있죠. 좀 매지도 깨져 있고 예, 조금 오염이 있어서 요거 바닥 오늘 깨끗하게 한번 시공을 해볼 거고 안방 한번 자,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안방이에요. 안방은 요거는 좀 작업자들이 서서 볼일을 봤는지 소변이 주변에 좀 묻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좀 이따 작업하면서 닦아 볼 거고, 여기도 역시 그라인더를 날려서 모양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어, 그라인더 날릴 때 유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그 깊이가 좀 아무래도 깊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팔 때 바닥에 물이 있거나 뭐 이상이 있는 걸 좀 확인해 가면서 해야 돼요. 특히 구축은 구축에서는 바닥에서 물이 올라오는 흔적이 보이거든요. 그 배관이 지나가는 자리라든지 변기 주변이라든지 여러 가지 환경을 고려했을 때 내가 그라인더를 써도 되겠다, 되겠다, 안 되겠다를 좀 판단을 하시고 들어가야 돼요. 무조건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그라인더에 대해서 사용할 줄을 모르면 아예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잘못해서 쓰게 되면 타일이 다칠 수도 있고 내가 다칠 수도 있고 굉장히 위험한 작업이기 때문에 안전에 안전을 예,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해야 되는 게 그라인더 작업입니다.
I was waiting till the sky was falling. Held my breath till every single star had a light. On my mind, I never saw it coming. Didn't think you'd wake me with a kiss like this. I was waiting till the sky was falling. Held my breath till every single star had a light. On my mind, I never saw it coming. Didn't think you'd wake me with a kiss like this.
네, 어, 지금 잠깐 이제 작업을 해봤는데요. 오, 힘이 남달라요. 기존에 제가 썼던 미니는 어, 그, 그게 어디 거였더라? 그것도 굉장히 유명한 거였어요, 제품이. 제가 나중에 영상 캡처해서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 제품을 썼는데, 그거는 아무래도 배터리 소모도 굉장히 작아서 빨랐고, 하나는 중간에 거기 안전장치가 들어가 있어서 그라인더가 멈추는 현상이 있었는데, 얘는 전혀 그런 거 없이, 예, 이게 앞으로 전진, 뒤로 후진도 돼요. 네, 그게 다 가능하고 조절이 돼요. 앞뒤로도 조절이 되고, 뭐 배터리도 대용량이 있고 중간 용량이 있고, 그리고 여기서도 라이트가 나와서 어두운 데를 잘 비춰주고, 무엇보다도 배터리 잘, 잔량을 볼 수 있어요. 지금 방금 전에 한 바닥 썼는데도 색깔 그대로 풀로 남아있죠. 이게 대용량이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거 용도로 산 게 아니라 제가 차를 이번에 새로 장만을 했어요. 집 장만하면서 차도 사고 뭐도 사고 막 했는데, 차를 세차하기 위해서 샀던 용품이기는 해요. 근데 집에서 그냥 배터리 새거 좋은 거 사놨는데 놀리는 게 아까워서, 그래서 이거 작업할 때 쓰면 어떨까 생각을 한 김에 사봤어요. 샀는데 어, 역시 잘 산 것 같아요. 그래서 힘도 좋고 잘 되고 날도 쌩쌩하고, 네, 아주 좋습니다. 이거 강력 추천하니까 제품 소개는 광고는 아닙니다. 광고는 아니고 제가 써본 결과 느낌에 지금 세 번째 바꾼 건데 그라인더를 아주 좋습니다. 만족해요. 네, 어, 영상 요거 안 보여드렸어요. 네, 지금 그라인더로 방금 날린 바닥이에요. 네, 손으로 지금 수동 공구를 안 했고, 예, 그라인더로 간단하게 위에 표피층만 지금 날린 거예요. 표피층만 날렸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좁죠? 네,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작업하는 데가 좁아요. 여기는 드레멜로, 드레멜 날과 손으로 직접 파야 될 것 같고, 그 외에 예, 그라인더 날 들어간데 모습이에요. 예, 깔끔하게 잘 파졌죠? 자, 요거 수동 공구로 이용해서 나머지 다듬으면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원줄눈입니다. 자, 오늘 모처럼 쉬는 날이에요. 자, 드디어 오늘 이제 유월달, 네, 아, 오월달이구나. 오월달, 음, 거의 이제 마지막 주를 달리고 있어요. 지난 사월달에도 엄청 많이 바빠서 뭐 자세하게 못 보여드렸지만 해당 사용 방법이에요. 그러면서 제가 한번 알려드렸죠. 자, 오늘은 그거 이 탄으로 이제 도구들에 관련된 컨텐츠를 한번 찍어드리려고 해요. 제가, 자, 여기 보시면, 예, <clears throat> 여기는 제 방입니다. 예, 제 룸이고, 자, 여기서 지금 동영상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자, 요거는 제가 갖고 다니는 수동 공구예요. 예, 수동 공구고, 자, 여기 보시면 지난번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헤라 통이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제가 갖고 다니는 <clears throat> 공구들이에요. 뭐가 굉장히 많죠. 여기 보시면 요거는 수동 공구라고 해서 지난번 제가 처음 영상 올려, 올려드렸을 때 광폭기 사용하는 방법 팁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알려드렸던 거, 요게 같은 거지만 저는 따로따로 있어요. 예, 넓은 거와 예, 중간 거로 모양을 맞춰 놓은 게 있고, 가끔 영상에서 요거 한번 보셨을 거예요. 요거, 예, 제가 요거에 대해서 따로 언급은 안 드렸었는데, 요것도, 예, 공구고, 요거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공구가 뭐 있냐, 그 다음에 가위, 가위가 많죠. 가위가 쓸 일이 많아요. 그 다음에, 네, 음, 실리콘 쏠 때 쓰는 요거, 그 깔때기, 요게 필요할 거고, 그 외에 이제 망치라든지, 야슬이라고 그래요. 요거는 네, 끌이라든지 다른 도, 도구들 아니면은 이걸로 뭐 변기 테두리를 다듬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솔직히 그거는 네, 거의 뭐 쓸 일이 없고, 그렇게는 저 같은 경우는 끌을 갈거나 뭐 어디를 갈아야 될 때 좀 쓰는 도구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공업용 칼, 산업용 칼, 그 다음에 이건 지난번 소개시켜드린 예, 칼인데 일반 칼인데 좀 더 강한 거예요. 예, 강한 거고, 그 다음에 예, 제가 쓰는 팁, 예, 예, 광폭기라고 하죠. 이런 게 있고, 자, 여기 보면 에어컨 리모컨도 갖고 다녀요. 이거 왜 갖고 다닐까요? 네, 궁금하신 분들, 네, 조금 이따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장갑, 니트리 장갑, 네, 장갑이 있고 그 밑에는 실리콘이 있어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네, 이거 scraper, 네, scraper도 여러 종류예요. 예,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게 있고 고정 안 되어 있는 게 있고, 네, 그 다음에 예, 요거 칼 거꾸로 옆으로 이렇게 뒤집어 쓰는 이것도 scraper의 종류의 하나예요. 네, 이렇게 넓은 거, 좁은 거, 중간 거. 그 다음에 수세미도 있고, 자, 이런 것도 있어요. 네, 이런 것도 다 쓰는 도구예요. 다 쓰는 도구고, 자, 요건 니빠, 예, 요것도 필요해요, 가끔. 예, 니빠도 필요하고, 예, 가장 많이 쓰는 도구, 예, 요것도 필요하고, 그 다음, 자, 예, 요런 것도 다 필요해요. 참 많죠, 재료가 필요한 게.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 본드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펀치 필요하고요. 도라이바도 필요해요. 이거 가끔 주먹 도라이바 조, 좋은 거 갖고 다니면 고객님들이 도라이바 빌려 있으세요? 그래서 빌려가서 안 갖고 와요. 네, 그런 경우도 많고, 여기 보면 매직 블럭, 그 다음에 수세미도 여러 종류가 있죠. 네, 수세미도 있어요. 그 외에 또 뭐가 있을까요? 여기에, 네, 일할 때 힘들 때 쓰는, 네, 파스도 있어요. 그리고 음, 이렇게 나사 못도 있어요. 못도 갖고 다녀야 되고, 헤라도 짧은 게 아닌 긴 거, 이렇게 굉장히 긴 거 헤라도 필요해요. 여기 다 안 들어가요. 얘네는. 예, 들어가면 망가지기 때문에. 그리고 자꾸 제 침실이 노출이 돼서 <laughs> 예, 문을 닫아야겠어요. 자, 이렇게 있고, 그리고 요건 원형 팁. 네. 자, 원형 팁도 있고, 뭐가 잔뜩 올라오네요. 그 다음에 일자 도라이바. 예. 자, 웬만한 건 지금 이제 다 꺼내놓은 것 같아요. 물티슈도 있고, 네, 요거는 핸디타올. 핸, 핸드타올인가요? 예. 자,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많은 도구들이 필요해요. 줄눈 할 때. 뭐, 내 집 셀프 시공할 때는 이 정도까지는 안 필요하겠지만, 음, 쟁반, 안 쓰는 쟁반이나 아니면 집에서 쓰던 요런, 그, 뭐지? 그, 페인트 칠할 때 쓰는 판이에요. 예, 발, 롤러, 롤러 판. 이런 거 갖고 계시는 분들은 쓰던 거라도, 예, 갖고 있으시면 좋아요. 예, 사용할 때 꼭 좋은 거고. 이게 왜 그러냐면, 일을 할 때 도구를 내가 쓰던 거를 어디던, 어디에단가 막 이렇게 굴러다니면 걔네들이 무언가를 기스내고 찍히기도 하고 깨트리기도 하고 그래요. 일을 하다가 보면. 그래서 얘네들을 이동할 때나 아니면 어디다가 보관을 해야 될 때 항상 예, 이렇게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짐을 올려놓고 당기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그래서 내 집에서 셀프 시공을 하든 남의 집에서 돈을 받고 일을 해주든 어쨌든 요거 장비가 필요하니까 이렇게 담아, 다, 강, 담아서 갖고 당겨야 되는 요 판이 필요하고, 예전에 어떤 현장 가니까 굉장히 큰 쟁반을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거는 좀 너무 커, 큰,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좀 불편하니까 딱 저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자, 먼저 시작할 거는, 자, 이거 수동 공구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수동 공구가, 자, 명칭을 제가 일 번이라고 했어요. 넓은 게 일 번, 이 옆으로 돌려서 쓰는 팁이 이 번, 네, 그 다음에 얘가 삼 번이에요. 저는 이름을 붙일 때 그렇게 그냥 무슨 무슨 팁 갖고 와 이러면 못 알아들어요. 네, 현장에서 그냥 야 일 번 갖고 와, 이 번 갖고 와, 삼 번 갖고 와 그러면 사람들이 알아듣거든요. 제가 그렇게 교육을 시켜놨어요. 편하게. 그리고 얘네들하고 같이 많이 갖고 다니는 공구가 이제 칼, 예, 이런 칼들이에요. 근데 얘는 지금 보시면 넓죠. 그리고 얘는 옆으로 넓은 광폭기, 얘는 중간폭이에요. 처음에 <clears throat> 딱딱할 때, 그 다음에 넓은 바닥을 파야 될 때는 얘가 반드시 필요해요. 소리를 들어가면서 파면 되고, 그 다음 모양을 잡는 건 얘예요. 예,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깊이 들어가거나 좌우에 묻은 시멘트를 제거해주는 용도가 얘예요. 칼 대신에 쓰기도 하지만 칼만큼 정교하게 파지지는 않아요. 근데 어쨌든 칼보다, 칼이 들어갔을 때 너무 딱딱해서 안 들어가는 구역을 얘가 팔 수도 있고, 칼보다 좀 더 깊이 내려갈 수도 있어요. 네, 물론 칼보다는 더 깊이까지는 아니기는 하지만 보통 그만큼 칼하고 거의 동등하게 쓰는 애 중에 하나예요. 팁이 굉장히 넓어요. 이게 길어요. 얇고. 그리고 요거 팁 하나하나가 굉장히 비쌉니다. 예, 오천 원, 사천 원, 막 삼천 원 이래요. 그래서 저는 너무 이제 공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아예 대량으로 구매를 해, 해놓고 써요. 네, 몇십만 원어치 분배를 해서 한 번에 살 때 뭐 한 삼, 사만 원, 삼, 사십만 원어치 사요. 아예 살 때. 그게, 어, 몇 달 안 갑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들은 팁이 아까워서 비싸니까 계속 쓰는데, 그러면은 오히려 그게 타일을 더 망가뜨리거든요. 팁이 좀 쌩쌩해야 잘 파지고 타일도 안 깨져요. 근데 힘으로 하다 보면, 요령이 아닌 힘으로 하다 보면 타일이 깨져요. 예전에 제가 이거 돈 주고 구매했어요. 어떤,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좀 도와주세요. 일이 너무 많아요. 거실 폴리싱 바닥 한 이십 평하고 양쪽 화장실하고 막 이것저것 막 다 했는데 혼자 해야 되는데 감당이 안 돼요. 그래. 그래서 도와달라고 해서 아르바이트를 제가 갔어요. 일일 아르바이트 얼마 주세요. 그래서 갔는데, 그분은 본업이 줄눈이 아니라 탄성업자였어요. 탄성, 탄성하시는 분인데 딸랑 요거 하나 들고 오셨어요. 요거, 요거. 네, 요거 하나랑 줄눈제랑. 그 인테리어 업자 주문에 의해서 가신 분이었거든요. 그 인테리어 업자가, 아, 예전에 굉장히 잘했는데 오늘 이렇게 버벅거리지? 막 이러시더라고요, 옆에서. 근데 이거 갖고 거실을 파고 화장실을 파고 막 그러고 계시더라고요. 얘랑 얘랑 거의 비슷하죠, 모양이.
근데 솔직히 팔 수는 있어요. 근데 속도가 안 나오고 제대로 파지지가 않겠죠. 그래서 이거만 갖고 막 파길래 사장님 뭐 하세요? 그랬더니 어, 안 파져서요. 그래서 그러면 그라인더를 쓰세요. 그래서 그라인더를 썼는데 화장실에 있는 타일을 거의 다 그냥 깨먹었어요. 깨먹고 그라인더로 모양 이상하게 내놓고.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싶어서 사장님은 그냥 화장실에서 나오지 마세요 얘기하고 저 혼자 이십 평 되는 예, 거실 폴리싱 바닥을 다 끝내드렸어요. 네, 아침 아홉 시에 시작해서 저녁 여섯 시에 끝났거든요. 혼자. 그래서 결국엔 거기 집주인께서 화장실은 포기하고 우리는 그래도 거실을 건졌어. 그러면서 안도의 한숨을 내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진 적이 있는데, 자, 팁이라는 게 요 얘네들은 양면이에요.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앞 뒤로 다 쓸 수 있는 팁이에요. 앞 뒤로. 그래서 팔 때 앞으로도 가고 뒤로도 가고 그래요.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팁인데, 팁 중에 단면도라는 게 있어요. 단면, 그러니까 어, 한쪽 면만 팔 수 있는, 예, 밀지는 못해요. 당기는 것만 가능한 팁이 있어요. 요렇게 생긴 거. 예전에 저도 처음에 배울 때 요걸로 배웠었어요. 그래서 당기기만 죽으라고 당기고 미는 게 안 되니까 밀, 밀어야 되는 동작에서는 칼로 다듬었었어요. 요거보다 더 작은 팁을 쓰기도 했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어요. 굉장히 불편하고 시간이 많이 걸려요. 예, 바닥을 파는데 깨끗하기는 잘 파져요. 그리고 팔 때 잘못 파면 타일을 잘 쉽게 깨트려요. 예, 날카롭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를 안 쓰고 양면을 쓰고 있어요. 보통 그래서 공구를 쓸 때 이렇게 양면을 쓰는 게 요즘은 대세죠. 양면을 쓰기도 하고, 그리고 자, 스크래퍼도 여러 종류예요. 예, 이렇게 넓은 스크래퍼가 있을 수도 있고, 이거보다도 더 좋은 거 고급으로 쓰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저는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쓰고 제일로 싼 거를 써요. 그래서 스크래퍼도 이렇게 양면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 요거는 케이스를 항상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네, 이렇게 단면. 얘는 어디 이렇게 밀려 들어가지는 않는 대신에 단단한 데를 만나면, 예, 칼날이, 예, 부러지죠. 예, 그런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자, 요거 여기 보시면 원형 임, 원형 인서트라고 적혀 있어요. 예, 원형 팁인데 얘는 변기 테두리나 아니면은 뭐 어디를 다듬어야 돼, 또 동그랗게 다듬어 줘야 되는 모양이 나올 때는 반드시 들어가 있는 팁이에요. 그래서 이 요즘에 점점점 기술이 개발되다 보니까 요런 게 예전에는 없었는데 지금은 요런 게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걸로 변기 테두리를 다듬어요. 그래서 넓게 나오거나 안 좋게 나온 부분은 꼭 다듬어서 넣어야 변기 테두리가 이쁘게 나와요. 예, 굉장히 비쌉니다. 지금 요걸 사용하는 팁들 중에 얘가 제일로 비싸, 제일로 비싸요. 그 바닥을 파다 보면은 변기 테두리나 아니면은 그 화장실 모양 즉 네모 있는 테두리에 시멘트를 희한하게 잔뜩 넣어 놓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펀치라는 애예요. 얘는 이렇게 해서 눌러서, 자 보세요. 이렇게 눌러서 땅 치면 충격이 전해져요.
충격이 전해져서 그 충격에 의해서 깨지는 거예요. 그 충격으로 탕 치는, 순간적으로 치는 파워로 인해서. 그래서 뭉친 곳을 때리면 잘 깨지는데 단점이 잘못 때리면 타일도 깨져요. 네, 그래서 되게 조심해서 써야 되는 겁니다. 근데 있으면 유용해요. 저 처음에 초보 시절 때 이거를 무조건 그냥 샀어요. 뭔지 모르고 샀어요. 근데 어느 날 쓰다 보니까 아, 이게 이런 거구나, 딱, 딱딱한 데다 놓고 치면 터지는구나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 깰 때 예, 유용하게 쓰, 쓰더라고요. 그래서 아, 용도를 그래서 알았어요. 누구한테 배운 게 아니고. 그 주먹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내가 좁은 틈을 어, 무언가 나사를 풀어야 될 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벽줄눈을 많이 하기 때문에 벽줄눈에 연결되어 있는 부속품들을 제거를 할 때 많이 쓰는 용도로 사용하는 애들이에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줄눈 제거기, 이게 제거기 요거 풀을 때 쓰는, 예, 풀을 때 쓰는 거고요. 자, 요 수세미 같은 경우는 어, 화장실에 오염이 많이 되어 있는 경우 약품으로 갖다가 먼저 청소를 하고 저는 줄눈을 넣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는 도구예요. 일 차적으로 물티슈로도 하고 아니면 그냥 일반 수세미로도 하고 막 그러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을 때 써요. 얘는 너무 함부로 막 쓰면 기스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심해서 쓰는 편이고, 뭐 요거는 니빠 같은 경우는 뭐를 끊거나 가끔 어, 줄 사이에 쇠못이 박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뭐 말뚝 박은 것도 아닌데 희한하게 화장실 바닥에다가 쇠 핀이 박혀 있어요. 그런 거 제거할 때 써요. 잡고 흔들다거나 아니면 잡고 뽑아낼 때 아니면 잘라낼 때 쓰는 도구로 사용을 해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무언가가 이렇게 시멘트가 많이 뭉쳐 있을 때 쓰는 도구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어, 이거 궁금하시죠? 라고 했던 거, 에어컨, 이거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삼성용과 엘지용 두 가지 다 갖고 다니는데 이거를 왜 갖고 다니냐면 한여름에 일하다가 진짜 더 죽어요. 그죠? 창문 아무리 열고 선풍기 갖고 다니면서 틀어도 해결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럼 고객님한테 예, 얘기를 드립니다. 그냥 절대 혼자 하시면 안 돼요. 고객님한테 죄송한데 너무 더워서 근데 에어컨 좀 켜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저희는 에어컨을 켜놓고 일을 해요. 그 대신 에어컨을 작동할 때는 반드시 실외기에 있는 그 실, 실외기 장치에 뭐 커버라든지 종이라든지 보호 필름이라든지 이런 거를 반드시 제거해주고 환기시켜주고 에어컨을 작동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무조건 틀 게 아니라 새 집은 그거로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작동을 하셔야 됩니다. 자, 공구들은 이렇게 사용을 해요. 그리고 어, 뭐 늘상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거지만 현장에서 네, 쓰는 뭐 그라인더도 있고 이런 드레멜도 있어요. 요거 드레멜은 아마 사람들이 좀, 네, 거의 잘 안 쓰는 드레멜이긴 할 거예요. 네, 상표는 네, 이렇게 적혀 있어요. 네, 뭐 전기 그라인더라고 뭐 저쪽으로 영어로 막 써 있기도 하고, 네, 한글로도 뒤에 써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라인더 그러면 어, 이제 드레멜 같은 경우는 요거 말고 되게 좋은 거를 쓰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제가 구매하는 구매처에서 구매한 그라인더를 써요. 드레멜을 써요. 그래서 이 얘는 너무 과하게 오래 쓰지 않은 게 지금 제가 한 세 개가 있는데 그 세 개를 돌려 쓰거든요. 근데 세 개 다 고장이 안 났어요. 그리고 세 개 다 고장이 안 났고, 세 개 다 쓸 때 이게 뜨끈뜨끈해서 막 열이 과하게 날 정도로 모타가 탄 냄새가 날, 때, 날 때까지 사용 안 해요. 얘는 용도를 변기 옆에 좁은 틈을 잡아야 될 때, 도저히 수동 공구로 팔 수가 없는 지역, 그리고 수동 공구로 팔 수는 있어도 너무 딱딱해서 어떻게 해결이 안 되는 지역에서만 얘를 써요. 그 외에는 절대 다른 용도로 쓰질 않습니다. 다른 구역을 더 넓은 데를 빨리 파야지, 이거 아닙니다. 손이 더 빨라요. 그리고 쟤는 잘못 쓰면 타일이 깨져요. 그렇기 때문에 쟤는 국한된 구역에서만 사용을 하는 거고, 이걸로 줄눈을 파고 약을 손쉽게 넣어야지라고 초보 사장님들은 생각할 수 있어요. 저 또한 예전에 그랬거든요. 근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예, 모양도 안 나고 타일도 깨지고 잘못하면 제대로 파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쟤는 어디까지나 네, 자, 잠깐 잠깐 내가 도움을 받기 위한 도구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어, 그렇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도구들은 어, 이렇게 많아지고, 이거보다 원래 더 많아요. 지금 다 못 꺼내놓은 것도 있겠지만, 도구들은 내가 일하고자 하는 지역, 어, 집, 현장, 뭐 상황에 따라서 뭐를 어떻게 써야 될지, 뭐가 어떻게 닥칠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도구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보통 제 살림에 가면 고객님들이 깜짝 놀라서 이거 다 줄눈할 때 필요한 거예요? 막 이러시거든요. 근데 일을 할 때 이 공구라는 건 항상 이렇게 넉넉하게, 예, 필요한 거 다 챙겨갖고 다니면 어쨌든 뭐 도움도 많이 되고 꼭 필요한 거에 작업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쉬는 날 이 영상을 찍으려다 보니까 많이 피곤한가 봐요. 영상 찍으면서도 졸리고 집중력이 많이 떨어져서 잠깐 영상 끊었어요. 자, 이제 짐 다 정리를 했고, 예, 팁에 대해서, 요 광폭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이 광폭기 팔 때 요 넓은 거 있고, 예, 일 번, 이 번, 네, 그 다음에 삼 번 있죠. 얘네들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 타일이 있어요. 그 매지가 있고, 어, 요즘엔 신축도 굉장히 단단해요. 네, 구축만큼 단단한 데가 있는데, 단단한 데 걸릴 때 일 번이 제가 들어가야 된다고 했죠. 넓은 데나 단, 단단한 데. 근데 보통 요거를 많이 안 쓰고 이 번부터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예전에 잠깐 이제 보여드렸던 교육 책자에다가 뭐라고 썼냐면, 그 데미지라는 게 있어요. 매지를 파야 될 때 타일이 받는 데미지. 네, 타일이 데미지를 만약에 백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온전히 얘 하나만 받-, 파면 거의 데미지를 백 퍼센트 받는 거예요. 얘 하나로 인해서. 근데 그게 아닌 일 번 넓은 걸로 팠을 때 데미지, 네, 이십오 퍼센트를 받아요. 네, 위에 표피만 살짝 날려주는 거거든요. 딱딱한 부분만. 그러면 속은 조금 경화가 덜 됐기 때문에 조금 부드러워요. 그러면 나는 이 일 번을 이용해서 위에 있는 이십오 퍼센트의 데미지만 주고 딱딱한 것만 날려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 이십오 퍼센트는 이 번을 사용해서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의 양만큼의 깊이를 파주면 돼요. 가는 길을 파고 좌우에 남아있는 잔여물을 제거를 해주면 돼요. 그러면 그 다음 도구가 들어갈 수 있는 깊이의 모양이 나왔겠죠. 예, 그 다음이 마지막으로 삼 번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삼 번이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냐? 아니에요. 얘를 오십 퍼센트를 다 쓰려고 하면 타일이 완전히 깨질 수도 있고 기스날 수도 있어요. 굉장히 위험한 도구입니다. 일 번, 이 번에 비해 일 번, 이 번에 만약에 타일을 다치게 하면 얘네들은 가볍게 기스가 나거나 쪼가리가 깨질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깊이 파다 보니까 타일이 아예 통째 뜯어지거나 깨지거나 많이 손상을 받을 수 있어요. 얘는 절대 힘을 주면 안 되는 애예요. 얘네들은 일 번, 이 번은 힘을 주어서 파야 되는 애들이지만 삼 번은 힘을 주어서 파면 안 됩니다. 삼 번은 최대한 가볍게 손에 힘을 빼고 좌우에 있는 거를 긁어주거나 아니면 좀 더 깊이를 깊이 들어가야 될 때 길을 내면서 부드럽게 파줘야 돼요. 그래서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를 이걸로 쓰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또 이십오 퍼센트가 남았겠죠. 그 이십오 퍼센트는 예, 사, 그 산업용 칼, 빨간 칼, 그거를 이용해서 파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백 퍼센트가 다 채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교육용 책자에다 이거를 써놨는데, 글로 쓰다 보니까 현장에서 가르쳐 주는 게 아니다 보니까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많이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물론 매지가 단단하지 않고 부드러운 거면 예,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이것만 갖고 팔 수도 있고 칼 갖고만 팔 수도 있어요. 부드러운 건 물론 그렇게 다 파요. 근데 보통 그런 바닥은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많이 딱딱해요. 많이 딱딱하고 구축도 딱딱하지만 신축도 요즘 많이 딱딱하기 때문에 벽이면 벽, 바닥이면 바닥, 그거에 따른 해당되는 도구들 들어가는 순서도 다 다르게 들어가요. 네, 그래서 그거를 맞춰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고, 되도록이면 딱딱한 바닥이나 넓은 거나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다 그러면 순서대로 가는 게 되게 좋아요. 이거를 역순으로 가면 안 돼요. 예, 제일 먼저 가야 될 건 일 번, 예, 광폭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이 번이 되겠죠. 따로 준비했어요. 그래서 따로 준비한 거 요걸로 이 번을 파요. 그 다음이 마지막 삼 번. 네, 그 다음이 칼 사용을 해서 마지막 도구로 십자가 모양 다듬어 주면 됩니다. 그러면 깨끗이 파져요. 그러고 나서 청소기를 돌리고 청소를 하고 이물질 묻은 거를 예, 닦아줘야 돼요. 닦아줄 때 그냥 닦지 마시고 걸레로 닦을 수도 있어요. 근데 테두리라든지 최소 테두리에서 한 요만큼 정도, 네, 요만큼 정도는 좀 깨끗하게 벽, 벽면 얘기하는 거예요. 바닥 아닙니다. 바닥은 당연히 닦아야 되고요. 벽면도 요 정도 사이즈 정도 높이는 최소 닦아줘야 어느 정도는 네, 나중에 헤라가 약을 묻었을 때 지저분하게 안 나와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닦아주고, 뭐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세제를 이용해서도 닦거나 아니면 어, 수세미 같은 거를 이용해서 닦는 것도 하나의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줄눈을 사용할 때 이러한 도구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니까 예, 요점 유의하시고요. 그라인더 사용 방법, 어저께 영상을 찍었어요. 그라인더를 제가 이제 어저께 처음 세 번째 교체하는 건데, 아, 네 번째구나. 네 번째 교체하는 건데 교체해가면서 어저께 써본 결과 어, 만족도가 상당히 있었어요. 무게감도 좀 있었지만 어, 나름 개인 괜찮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오늘 조금 이따 영상 잠깐 올려드릴 거예요. 원래 폐기할 영상이었어요. 바닥 상태가 너무 최악이어서 차마 다 눈뜨고 다 보여드리지 못할 정도 상태여서 그냥 그라인더 날리는 영상만 좀 보여드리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 앞 부분만 조금 촬영한 거 보여드릴 거고, 네, 그리고 나머지는 네, 오늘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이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네, 많은 도움 네, 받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더원줄눈이었습니다.